뭐 있겠어. 열심히 해보죠. 감랭이 내려기? 괜찮아. 일단 해, 해봐야 돼요. 어디 있을까? 여기 맞고. 두 개 동시에 푸시네? 피해 피했고. 여기 틀어막고. 어허. 중앙에 있을 것 같은데. 여기도 있을 것 같고. 여기 틀어막고 딴 데 또 봐야 되거든요. 중앙에 없네요. 저기 돌리고 있고. 빡빡이가, 개공이가 지금 엄청 숨어있는 것 같거든요. 어디 숨어있다가 저렇게 삥 돌아온 것 같은데? 많이 꼬였거든요 지금. 못 찾아가지고. 실수. 나이스. 여기 있네. 와, 총 바로 쏘네? 대기하다가. 현재님 어서오세요. 둘.
때려주고 용병 눕혔었어야 되는데 무승부 하겠는데? 샤먼이 한 번 더 오게, 더 오겠, 어, 안 오네? 잡아주고 한 대, 두 대. 좀 애매해요, 되게. 빡빡이가 없나? 아이, 발크 이거. 아이, 격벽 그지 같. 어, 그지 같아. 가운데 있네, 가운데. 샤먼만 올 수도 있거든요, 샤먼만. 철거반이요, 철거반. 아마 해독기 한 대가 돌땅 같은데 빡빡이를 아마 꺼내놨을 거예요. 한 대, 두 대. 어, 안 맞았네? 두 대, 세 대. 여기도 없네? 여기 있네? 누웠고. 음, 음. 샤먼 어디 갔을까? 가운데 있네요. 죽었고. 샤먼 들러가죠? 아, 뭔가 살짝 애매했는데 게임이 다행히 뭐 잘 풀렸습니다. 랭초에는 피도 눈물도 없지. 나이스! 올킬. 야, 근데 처음에 말렸었는데 다행히 잘 풀렸어요, 중반에. 확실히 캠핑 한번 터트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